어허, 안녕하시지라. 오늘 또 산아제는 산속으로 들어왔어라. 오자마자 요 바디나물 연삼이라는 거지라. 요것이 당뇨에 참 좋소. 요것이 뿌링도 좋고 이파리도 보드라울 때 뜯어서 잡수고 잘 보시오. 또 당귀처럼 생겼는데 가시가 톱니바퀴가 좀 억세게 좀 해져 있어라. 잘 보시오. 산에 그 물이 많고 그런데 습한 데가 많이, 많이 보이요. 음에 옆에 보니까 또 감태나무가, 요 감태나무는 몸을 따시게 해주요. 몸을 따시게 해주고 손발찬 사람들이 참 좋은 건께 이런 거 산에 저 돌 무대 같은 데 가면 저렇게 잘 보이요. 이렇게 이런 거 이제 요것이 그 나무는 연수목이라고 지팡이를 만드는 그런 나무여라. 요 이파리가 좀 투박하죠. 자, 또 저쪽 안으로 가본게. 무엇이, 아유, 이거는 이제 산속이라 벌써 컴컴해질라고 하네. 아이고, 요거 이제 산추나무여라. 산추. 요것이 이제 열매 여머 추어탕 그 넣을 때 그 넣어서 먹으면 향긋해 그런 좋은 산추. 그리고 이제 어, 옆에 호라비 꽃대가요. 짜라니 둘이 깜짝 놀랐네. 산삼인 줄 알고. 짜라이 그렇게 사이좋게 있어. 저쪽 깊이 깊이 또 한번 들어가 볼라요. 아, 여기는 잼피가 아까 거는 산추고 요건 잼피인데 이렇게 열매가 이제 달려갖고 이제 나중에 익으면 요거 껍데기가 쫙 벗겨지요. 그럼 알랭은 내포 이제 껍데기만 갈아갖고 이게 쓰는 그런 이제 향신제라, 향신제. 아, 이쪽으로 여기도요 잼피가 솔차이 많이 달려버려서. 아따, 이제 익으면 이제 따로 와야 되겠네. 요거 이파를 뜯어보면 향이 영 진해요. 감태나무 열매도 이렇게 달렸어. 감태나무 열매도 따다가 술 담아 먹으면 참 좋은 거니까 잘 반았다가 이런 거 이제 산에 혹시라도 갈 일이 있거든 무조건 따시오. 따다가 술떡에다 담아도 되고 이제 물끼리 잡사도 되고. 이제 오늘은 오 저거 저기 보이지라. 저쪽에 본게 무엇이 노래끼리 한 것이 보인디. 오, 오 이거 뭐시오? 오, 보이요? 요것이 찔레나무 상황버섯인데요. 살짝 기어요. 야들은 나무에서 난 거 아니고 저 뿌랭지하고 땅하고 붙어서 나요. 이게 찾기가 참 쉬운 게 아니고 솔직히 어렵소. 근데 이제 요것이 찔레나무는 뿌리야, 뿌리, 나무, 뭐 열매 한 개도 내풀 거 없어요. 다 끼리 잡숴야 돼. 이게 엄청 좋은 것이 뭐냐면 우리가 이제 기억력이 깜빡깜빡한데 그런 데도 좋고 뭐 치매 예방도 된다요. 면역력을 겁나게 강하게 해준 게 혈액순환도 잘 돼불고 몸속에 염증도 이제 백 퍼센트 싹 내불고 뭐 독소 배출도 되고 갱년기 여성에도 좋고, 특히 어디가 좋냐면 어린 애기들, 아들, 이제 쬐깐 애기들 경끼나 간질에 설차 좋소 이것이. 아, 이거 오늘 아재 흰지에 뿌렸네. 이거 뜯어다가 이제 아주 필요하신 분한테 드릴라요. 잘 봐놓으시오. 이거 찔레나무인데요. 찔레나무 이제 밑둥에 이렇게 이제 뿌랭지하고 흙하고 붙은 데서 잘 나요, 이것이. 이렇게 잘, 이제 지금은 찾기가 참 솔직히 힘들어요. 나무가 이제 무거져 보는데 겨울에 이제 이걸 찾으면 이파리가 떨어져 볼 때 찾으면 찾기 참 쉽소. 아우, 오늘은 이제 찔레 상황을 이렇게 찍으면서 어, 마칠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면 겁나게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